많은 이들이 걱정하는 만큼 반려동물엔 세균이 정말 많을까요? 직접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실제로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의 생활 반경을 직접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실험 참가자는 궁금이의 동생 토르. 영화 캐릭터 토르를 좋아해서 지어진 이름.
저 토르처럼 늠름하죠?
머리 스타일도 토르랑 비슷해.
아, 근데 약간 비슷한데요?
자, 그럼 먼저 집안의 기본적인 세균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이천에서 사천 알엘유 사이, 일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세균 수치입니다. 토르는 가족들이 나가고 나면 혼자서 어떻게 지낼까요?
잘 먹고 있어.
또 토르가 지나간 자리에 세균 수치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토르가 혼자 남겨졌어요. 궁금하네요.
가족들이 나가자
그래도 좀 얌전한 편이에요.
갑자기 토르로 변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진짜 간 거야? 간 거야? 간 거야?
얌전, 얌전한 편인데.
그러게요.
진짜 얌전한 편인데.
아직까지는.
토르, 진짜 토르 같아요.
어디부터 갈까? <laughs> 지금 막 소파 위에서 앉았다가 어, 어, 거실을 활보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그때 캐리어에 들어가는 토르.
어? 어, 얌전하다.
어, 나도 외출하는 거 아니었어? 나도 나가고 싶다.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 했더니 다시 현관으로 가는 토르.
어, 어디 주인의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
여기 지금 이 현관은 이게 신발 신고 다니는 곳이잖아요.
네. 네네.
현관에서 신발 냄새를 맡고 곧장 간 곳은 바로 안방.
주인 냄새가 가장 많이.
토르 침대 위에까지 정복할 기세인데요. 게다가 온몸으로 침대 밑 청소까지 하는 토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어, 여기 내 아지트지.
그래요. 저렇게 침대 밑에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뭐 양말도 막 지금 뭐
아이고.
어, 구수한 냄새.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냄새야.
어? 어, 저 이게 지금 아빠 그 정장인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뭐 전투 중이에요.
심지어 아빠의 양복까지 섭렵한 토루. 혼자 있을 땐 토루의 세상입니다.
토로.
그렇다면 과연 토루가 돌아다닌 곳에 세균 변화가 있었을까요? 토루가 올라가기 전 소파의 세균 수치는 약 이천사백 알엘유. 토루가 올라간 후에는 약 이천구백 알엘유. 토루가 올라가기 전 침대의 세균 수치는 약 삼천육백 알엘유. 토루가 올라간 후 세균 수치는 약 삼천칠백 알엘유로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많이 뭐 변화가 없네요.
네,
비단 토루뿐만 아니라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고 집안을 어지럽히는 반려동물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발바닥의 세균이 걱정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
아이고.
반려동물의 발바닥과 사람의 손바닥 중 세균이 더 많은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아, 우리가 많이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
열심히 돌아다녔던 토루의 발바닥 세균 수치는 약 만 사천 알엘유. 궁금이 손바닥의 세균 수치는
설마.
에이, 설마.
아.
그래도 강아지가 높겠죠.
그렇게요. 에?
무려 약 이만 사천 알엘유. 사람의 손에서 강아지의 발바닥보다 대략 두 배 가까운 세균이 발견됐는데요. 그래서 사람의 손바닥이 강아지의 발바닥보다 세균이 더 많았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강아지 발바닥에는 어, 물에 가까운 땀과 기름 성분이 나오는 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어, 이 땀들이 세균이 증식하는 걸 막아주고 이물질이 묻어도 잘 털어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사람의 손의 경우엔 어, 접촉하는 부위도 굉장히 다양하고 표면적도 강아지에 비해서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어, 세균이 한 연구에 의하면 세균이 백오십 종 이상 나온다고 발표되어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문제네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주인이 반려동물의 청결을 잘 관리만 해준다면 세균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소리입니다.
어.
그러니까 토루랑 세균 걱정 없이 잘 지내면 됩니다.
네.
게다가 반려동물이 오히려 아이의 면역력을 키운다는 연구 자료도 있는데요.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십이 년 핀란드의 한 의료진은 교외에 살고 있는 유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강아지나 고양이와 함께 사는 유아들은 반려동물 없이 사는 유아들에 비해 기침, 비염, 코막힘 등 호흡기 질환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낮았고 귓병에 걸릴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떨어졌다는 사실.
면역력이 좋아지나 봐요, 같이 있으면.
연구진에 따르면 이런 접촉을 통해 아이들에게 옮아가는 균은 오히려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하는 임파구를 증가시킨다는 것.
그렇습니다. 제대로 목욕시키지 않거나 잘 관리하지 않은 반려동물의 털과 비듬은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요. 만약 알레르기 비염, 천식이 있는 사람의 코 속에 이러한 더러운 상태의 털과 비듬이 들어가면 알레르기 질환을 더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특히 털이 있는 반려동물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더러운 상태의 털에 곰팡이가 생겨 사람에게 전파되어 피부 사상균증을 일으킵니다.
아까 말씀하셨죠?
이렇듯 반려동물과 사람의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는 당신이 하는 치명적인 실수 첫 번째는 바로 털 관리입니다. 털이 있는 동물은 하루에 한두 번은 빗으로 털을 빗어주고 꾸준히 털 미용을 해줘야 하는데요. 빗질을 해주면 피부의 공기순환을 도와줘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데요. 만약 빗질을 해주지 않으면 더 많은 양의 털이 빠지게 되고 집안 곳곳이 반려동물의 털로 곤욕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당신이 하는 치명적인 실수 두 번째, 목욕.
사람 샴푸.
반려동물에게 맞는 샴푸와 비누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
맞아. 이게 진짜 중요하더라.
네, 따로.
이게 진짜 중요해.
하지만 아기용 샴푸는 괜찮겠지 하고 사용하시는 분도 간혹 있다고 하는데요. 강아지나 고양이의 피부는 아기 피부보다도 약해서 사람이 사용하는 제품을 사용할 경우 피부 껍질이 벗겨지거나 피부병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물로 목욕을 잘못 시키면 죽을 수도 있는 동물도 있는데요. 토끼와 햄스터는 귀에 물이 들어가면 중이염과 스트레스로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반려동물과 사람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당신이 하는 치명적인 실수 세 번째는 문제로 드립니다.
아이고, 문제다.
여기서 밀가루 퀴즈. 털이 있는 반려동물의 피부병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치명적인 실수는? 털이 있는 반려동물의 피부병을 악화시킬 수 있는 치명적인 실수는 바로 실내에서 오랫동안 옷을 입히는 행동입니다.
아, 놀라실 겁니다.
주인의 센스를 뽐낼 수 있는 반려동물의 다양한 패션.
너무 정확히 말씀해 주셔서.
그런데 집에서 입힐 경우 이것이 동물의 안전과 사람의 건강에 위협이 된다고요?
어? 사람을
사람한테도.
실내에서 어, 아무 병이 없는 상태에서 하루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이상 장시간 옷을 입히는 경우는 추천되지 않는데, 그 이유는 털이 엉키거나 또는 피부에 혈액 흐름을 방해할 수가 있고 또는 체온이 올라갈 수 있어서 곰팡이성 피부염이나 세균성 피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가끔 옷 섬유하고 같이 함께 어, 정전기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 피부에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해서 피부에 가려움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추운 날씨에 외출할 때는 체온 유지를 위해 입혀줘야 하지만 집안에서 입힐 경우 반려동물의 피부병이 생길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까지 피부병이 옮을 수 있다는 사실.
그렇다면 반려동물을 사랑하고 키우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까요? 저마다 예쁜 옷으로 개성을 뽐내는 강아지들.
아우, 예쁘다.
집안에서 장시간 옷을 입히면 안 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아니, 모르고 있었는데요. 헉, 전혀 몰랐어요.
옷을 실내에서 입혔거든요. 근데 그런 소리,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요.
그렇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다반사. 실제로 실내에서도 애완견의 옷을 입혀서 애완견의 피부병이 생겼었다는 한 사례자를 찾아가 봤습니다. 작년 봄 강아지 털을 미용하면서 피부에 이상이 있음을 발견했다는데요.
주로 옷 입힌 부위에 생겼었고 강아지, 강아지들이 집에서도 워낙 추워하길래 옷을 입혔더니 갑자기 피부를 간지러워해가지고 병원에 데려갔더니 피부병이라 해서 그 이후로 절대 집에서는 옷을 안 입혀요.
딱 옷 입은 부위네요.
그렇습니다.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치명적인 실수. 실내에서 반려동물에게 장시간 옷을 입히는 행동은 자제해야겠습니다. 그 밖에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강아지에게 먹이면 안 되는 음식. 초콜릿의 카카오에 들어있는 메틸잔틴 성분은 개의 신경계에 치명적인 장애를 유발해 간 독성을 일으키고 발작과 구토, 설사를 진행시켜 최종적으로 사망에까지 이르게 합니다.
아, 그래요? 저런 걸 알고 있어야겠어요.
양파와 마늘은 적혈구를 파괴해 심한 용혈성 빈혈을 일으켜 사망에 이르게 하는데요. 생것이 아니더라도 익힌 것도 위험하기 때문에 볶은 양파가 많이 들어간 짜장면을 주는 것도 치명적이라는 것 꼭 기억하십시오.
사랑하고 아끼는 만큼 반려동물을 잘 키우려면 주의해야 하는 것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첫 번,
털이 있는 반려동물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털 관리를 하고 청결을 항상 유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털이 있는 반려동물에 장시간 옷을 입히는 행동은 반려동물의 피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이번 주 위기 탈출 연구도 success!